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6년 만에 우리나라를 찾았었죠. 트럼프가 떠난 자리에 더 센 트럼프의 오른팔이 오늘 찾아옵니다. 자, 얼마 전 이 강력한 선언으로 우리의 뇌리에 남았던 바로 이 사람입니다.
Welcome to the War Department, because the era of the Department of Defense is over.
자, 최진봉 교수님, 누구냐 하면은 미 국방부 장관이에요. 전 세계 그 미국 장군들 불러놓고 본인은 소령 출신인데 독설 막 날려서 유명했던 그 사람인데 오늘 우리나라에 처음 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와서 JSA, 그러니까 군사 분계선이죠. 그쪽을 이제 방문하게 됩니다.
네.
공동 경비구역을 방문할 계획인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저 장면인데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미국 장성들을 800여 명을 불러 모았어요.
예.
그리고 나서 군기를 잡았는데 56분 정도 연설을 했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 보세요. 나이만 차이 나도 보통 자기보다 한 10살 정도 많게 보이시잖아요.
그렇네요.
그런 장성들이 줄비하게 앉아 있는데 본인은 중령 출신이거든요.
예.
그런데 거기서 했던 말이 더 황당합니다. 뚱뚱하면 무조건 아웃이다. 그러니까 체력 검증 제대로 통과 못하면 아웃이야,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그랬냐. 용모도 단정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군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뭐 특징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뭐 전투를 잘한다든지 용맹스럽다든지 아니면 전장의 기술이 뛰어난지 이런 걸 얘기한 게 아니고 용모 단정하게 하고 뚱뚱하면 아웃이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이런 얘기하면서 군기를 잡았는데 사실은 저기에 오신 분들이 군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겠습니까?
네.
전문가들 아닙니까? 저분들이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심히 심기가 불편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헤그세스 장관이 오늘 이제 오산기지를 통해서 들어왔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 우리 안규백 장관과 함께 JSA를 방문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잠시 뒤면 이제 방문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8년 만에 한미 국방장관이 동시에 JSA를 방문하는 겁니다. 이게 8년 만이라고 하는데 허준 변호사, 워낙 강경파라서 최진봉 교수님 설명대로 워낙 센 인물이니까 이번에 그 북한 코앞에서 그러면 또 한 번 센 발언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분위기상으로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사실 헤그세스 장관이 보수주의자인데다가 굉장히 강경하고 거침없는 발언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기는 하지만 이번에는 이재명 정부의 대북 기조와 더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그랬고 뭐 이번에 에이펙에도 만날까 말까 이런 가능성이 나왔었고 계속해서 김정은을 만나고 싶다, 기회가 되면 만나겠다 이런 식으로 따뜻한 어떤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의 만남이 성사되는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지 않기 위해서라도 평화적인 메시지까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까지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2017년, 그러니까 8년 전, 2017년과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인데요.
네.
지금 보시는 장면이 바로 2017년 당시 매티스 전 미 국방장관과 송영무 전 국방장관이 북한을 코앞까지 찾아갔을 때입니다. 저기가 오울레 초소인데 이게 판문점 군사분계선 25m 앞, 그러니까 북한의 진짜 바로 지척이거든요. 여기까지 가서 북한의 어떤 도발 행위가 안정을 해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막무가내 행위에 답을 찾겠다라는 굉장히 강경한 경고 메시지를 냈었거든요. 그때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를 것 같다는 생각됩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미 국방장관의 방한이 주목받는 이유는요, 따로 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후속 협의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자, 이게 베일이 걷힐수록 이번 이 핵잠 협의가 트럼프의 고도의 계산이 깔린 작전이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거의 권리를 받고 그리고 우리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한국에서 만드는 것이 우리의 원칙이었고 그것이 우리가 미국한테 요구한 건데 이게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트럼프가 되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농축 우라늄을 할 수 있다라.
요것만 오케이 해줘.
맞아요. 그것도 20% 정도 수준으로 해서 하는데 이제 트럼프가 되치기를 했다.
아니, 트럼프가 우리한테 되치기를 했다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했던 부분은 핵추진 잠수함에 필요한 그 소형 원자로에 들어가는 핵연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게 해주도록 허락해달라, 이런 부분에 대한 요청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우리나라 기술로는 이 소형 원자로를 핵추진 잠수함에 싣는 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 그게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료 문제만 해결이 되면 완전 우리 기술로 우리가 건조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게 제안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SNS에 승인한다는 메시지를 올렸지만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미국에 있단 말이죠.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이거를 뭐 Made in USA로 하겠다는 건지, 그다음에 여기에서 누구 기술로 하겠다는 건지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나오지 않은 데다가 지금 미국 현지 필리 조선소에서는 물리적으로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만한 시설 자체가 구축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현지 기술자 쓸 건지 우리나라 기술자 쓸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는 상황인데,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미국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 조선소에서 건조해라라고 한다는 것은 사실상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승인을 우리나라에 내줬지만 자국 조선소였던 새로운 투자를 이끌어내는 방식으로, 그러면서도 중국과 북한까지 견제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여러 카드를 노려서 이런 승인을 했다는 것이 아니냐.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되치기 당한 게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김대영 위원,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도록 하는 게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설비도 구축할 수 있고 이게 나름대로 돈이 된다 이렇게 판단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진짜 미국에서 우리가 핵잠을 만들어야 한다고 가정을 하면 찾아보니까 이게 필리조선소 인프라 구축에만 좋게 5년은 또 걸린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걸 감수하고 우리가 거기서 만들더라도 그럼 이후에 미국이 이래라 저래라 개입할 여지가 더 생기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현 상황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 있잖아요.
예. 네.
딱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핵잠수함을 승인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 갑자기 필리라는 변수가 튀어나오면서 지금 이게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라는 상황이거든요.
네.
또 한 가지 문제는 필리는 미국 내에서도 이제 군함 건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제 원자력 잠수함 만들려면 이제 원자력 잠수함 원자력 추진 체계로 작동을 합니다.
네.
그러려면 여러 가지 이제 방사능과 관련된 시설도 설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군함만 만드는데도 지금 5년 정도 걸리는데 설비 투자하는데 이것까지 하면 더 걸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물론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은 했지만 향후에 남아있는 행정 절차라든가 그다음 미 의회를 설득시키는 과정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다.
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건 우리 국내에서 건조하는 걸 생각을 많이 해왔는데 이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또 갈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원자력 잠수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행사를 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도 좀 보입니다.
네. 그럼 우리가 생각했던 사이즈나 우리가 생각했던 그 잠수함과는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단순히 지금 이제 우리가 원했던 거는 이제 원자력 그 추진 체계에 필요한 연료입니다.
예.
근데 지금 이게 상황이 잘못되면 더 크게 갈 수도 있어요. 원자력 추진 체계 자체를 미국에서 가져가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필리에서 만든다고 했을 때 이제 잠수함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부분별로 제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부 부분을 미국 필리에서 만들어서 한국에 가져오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전부 다 미국에서 만들어야 되는 방법도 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사업비가 폭증을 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몇 년 전에 몇몇 연구 용역에서 나왔던 거 지금 이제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한 1조 2천억 추산했는데 몇 년 전에 추산했던 건 한 1조 7천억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지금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얼마 전에 우리가 진수한 재래식 잠수함 장용실함이 사실 척당 건조 비용이 1조가 넘어요.
예. 그게 네.
예, 그래서 저는 계산했을 때 우리가 국내에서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는 2조 원 플러스 알파로 보는데 이게 만약에 미국으로 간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필리에 시설 투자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원자력 관련된 시설도 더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거 깔아줘야 되니까.
그러면 척당 건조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밖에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군요. 어쨌든 이게 이렇게 비싸더라도 그러니까 우리 안보에는 꼭 필요하니까 첫 단추를 잘 꿰야 하는 건데 혹시 이남희 기자, 정치부 취재를 좀 해보면요. 그 트럼프가 그래 그냥 한국에서 만들어라 이러고 입장 바꿀 가능성은 없어요.
그렇게 쉽게 바꾸면 좋겠지만 우리의 외교적 노력이 정말 많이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예.
외교 소식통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그 핵추진 잠수함 승인한다 했을 때 외신들도 깜짝 놀랐잖아요. 동맹국들한테도 잘 공유하지 않은 기술인데 굉장히 진전됐다 했지만 필리조선소 얘기가 딱 나왔는데 결국 한국에 너무 협상에서 퍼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까 봐 트럼프 대통령도 결국 필리조선소에서 만들어라 이런 조건을 건 게 아니냐 이렇게 또 외교가에서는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요.
전문가들도 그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목소리 들어보시죠.
마스카 프로젝트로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1,500달러 우리가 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말고 다른 쪽에 어쨌든 1,500달러 해갖고 조선업의 생태계를 구축할 테니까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만들게 하고 그 원자력 협정은 농축 우라늄 개정은 우리한테 가자.
우리한테 줘. 아.
다시금 재협상을 해야죠.
자, 어쨌든 한미 국방장관이 후속 협상을 위해 이제 담판을 시작했으니 첫 단추부터 잘 꿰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